저기 강 건너편에 이제 크라이슬러 빌딩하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보이고요. 네, 빌딩 숲이 이렇게 보이죠. 저 끝에는 원월드 건물이 보이고 펩시콜라 사인, 아까 말씀드린 펩시콜라 사인이 보이고 여기는 롱아일랜드입니다. 롱 빌딩이 있고요. <laughs> 이제 롱아일랜드를 떠나서 아마 또 지그재그로 또 운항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완행버스 타는 재미가 은근히 있네요. 1시간씩 걸린다는데 저 90번가까지 월스트리트 11번가에서 90번가까지 아까 제가 직행 타고 한 20, 30분 만에 왔는데 이건 지그재그로 가고 손님들 내리고 태우고 하다 보니까 1시간 걸리는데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제 롱아일랜드를 떠나서 다시 맨하탄으로 가고 있습니다. 퀸즈의 롱아일랜드였습니다. 롱아일랜드 안녕. 롱아일랜드 아이스티가 유명하죠. 네. 싱가포르는 싱가포르 슬링이 유명하고, 네, 롱아일랜드의 모습이었습니다.